수치해석 강의를 맡게 된 무인항공기학과 김상현 교수입니다. 수치해석 강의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내용은 수치해석에 대한 기본 지식과 그리고 수치해석을 컴퓨터로 이제 코딩하기 위한 매트랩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강의에서 활용되는 교재는 매트랩으로 배우는 공학 수치해석이라는 교재가 되겠고, 이 책에서는 매트랩을 가지고 수치해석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을 이제 실습과 이론을 병행하면서 이제 강의할 수 있는 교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트랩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비용을 지불해서 구매를 해야 되는 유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에서 실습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구매를 해서 매트랩을 사용을 해도 되고, 아니면 매트랩을 대체할 수 있는 오픈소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옥타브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매트랩 대신 옥타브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서 저와 같이 실습을 따라해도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옥타브를 설치하고 다운받는 방법은, 옥타브를 설치하기 위해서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먼저 사이트에 octave.org라고 검색을 해서 여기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서 이제 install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은 뒤에 설치를 하시면 쓰실 수 있고, 사용법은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옥타브에 대한 정말 베이직 기본적인 사용법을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시면 자료가 많기 때문에 무료 프로그램인 옥타브를 쓰셔도 이제 제가 강의하는 내용을 따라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먼저 매트랩 기초, 그래서 Basic MATLAB이라고 해서 매트랩을 시작하기, 그리고 매트랩 자료 입출력 형식, 그리고 매트랩 그래프, 매트랩 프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매트랩을 대체할 수 있는 옥타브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도 거의 똑같이 이제 거의 똑같은 방법으로 구현을 할 수 있으니까, 옥타브를 대체해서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는 매트랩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의 기본 개념을 이해하고 실습을 통해 사용 방법을 익힌다. 그리고 매트랩을 이용하여 다양한 그래프를 만들고 분석할 수 있다. 실제로 주어진 문제를 매트랩을 이용하여 풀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매트랩 시작하기. 그래서 매트랩이라는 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면, 매트랩이라고 하는 거는 Matrix Laboratory의 앞쪽 세 글자의 합성이라고 해서 매트릭스, 즉 우리말로 행렬 또는 배열을 만들고 이 배열을 우리가 수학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뜻합니다. 그리고 대화형 인터페이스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면 대화형 인터페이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익숙한 것 중에 비유를 하자면 익숙한 것 중에 하나가 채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채팅을 하듯이 이제 수학적인 연산을 할 수 있다는 건데, 예를 들면 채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들을 수가 있듯이 이 대화형 인터페이스 시스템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질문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1이 무엇인지 질문을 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대답을 이렇게 얻을 수 있는 이런 방식을 대화형 인터페이스 시스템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쉽고 효율적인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하여 신속하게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간단하게 말하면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하는 거는 배우기가 쉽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급, 그러니까 고급, 저급, 이거는 말 그대로 뭐 좋다 나쁘다를 뜻하는 게 아니라 영어로 high level, low level이라고 뜻하는데, 하이 레벨, 고급 언어는 인간에 가깝다. 저급 언어, 로우 레벨은 기계에 가깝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트랩 같은 경우에는 인간 언어에 가까운 코드를 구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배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트랩의 장점을 정리를 하면 내장함수, symbolic 수학 도구 상자, Simulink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매트랩을 조금 더 깊이 공부를 하게 되면 보다 자세히 이제 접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중요한 점은 매트랩은 대화형 인터페이스를 지원한다. 우리가 채팅하듯이 질문을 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다. 이거는 실습을 통해서 바로 보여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두 번째, 쉽고 효율적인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다. 이거는 간단하게 말하면 쉬운 코딩이다. 그러니까 코딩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 쉬운 프로그램이다. 사용하기 쉬운 프로그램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트랩 프로그램이 시작하기를 보면은 옥타브도 마찬가지인데, 물론 이제 프로그램 화면은 약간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 구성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매트랩 혹은 옥타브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 창이 뜨게 되고, 여기에 이제 프롬프트라고 하는 이 꺽쇠가 두 개 연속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명령어를 입력하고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트랩 아이콘은 이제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걸 더블 클릭하게 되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고, 여기에 command window라고 하는 이 부분에, 이 꺽쇠 옆 부분에 우리가 명령어를 입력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롬프트 다음부터 실행할 내용을 입력하고 키보드 엔터키를 누른다. 그러면 새롭게 이 프롬프트 입력 라인이 이제 나타난다. 같은 방법으로 이제 입력을 계속 주게 되면 그러면 반복적으로 그 입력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올바로 입력을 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정확한 계산이 나오고, 만약에 입력되는 방식이 그 매트랩의 문법에 어긋난다라고 하면 오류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매트랩 같은 경우에는 프롬프트에 입력된 내용은 현재 사용 중인 명령창에 계속 보관 유지. 매트랩이 실행되고 있는 동안 우리가 프롬프트라고 하는 이 부분에 계속 명령을 주게 되면 그 명령은 프로그램이 종료되기 전까지 계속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내용은 이제 직접 해보면 되는 부분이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help, document, 그리고 look for 뭐 다양한 함수를 이제 말을 하고 있는데 바로 실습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매트랩을 실행시키면 이런 형태의 이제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이거는 이제 command window라고 되어 있는데 한글로 이제 명령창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영어로 command window라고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PC 설정에 따라서 다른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윈도우가 한글 버전으로 시스템 언어가 한글로 되어 있으면 매트랩을 설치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글로 자동 번역이 되어서 이제 설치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옥타브 같은 경우에도 거의 user interface가 이제 매트랩과 유사한데 마찬가지로 command window가 옥타브에서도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꺾쇠가 이렇게 꺾여 있는 부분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명령을 치게 되면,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1은 무엇인지 명령을 치게 되면 그것에 대한 대답, answer가 2라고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이 출력 값들은 여기 작업 공간, 여기 workspace에 지속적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2 더하기 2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명령을 입력을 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정확한 대답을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교재에서 보면 help, document, 그리고 look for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똑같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help, sin. Sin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웠던 이 sin 함수. 그러니까 sin 함수에 대한 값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in 인수의 sin, 단위는 라디안. 그러니까 라디안이라고 하는 값을 입력을 주게 되면 그것에 대한 출력이 나옵니다. 그러면 사용법은 sin 0, sin 0을 넣으면 0. 만약에 sin 90도, 90도는 2분의 파이가 90도이기 때문에 2분의 파이, sin 90도는 출력 1이다. 이렇게 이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뒤에서 나오게 되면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화형 인터페이스다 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채팅하듯이 어떤 말을 적으면 그 말에 대한 대답이 이렇게 되돌아오는, 우리가 채팅하듯이 대화하듯이 우리가 어떤 수학적인 연산을 할 수 있는 거를 대화형 인터페이스라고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트랩 같은 경우에는 매우 직관적으로 사람의 언어에 가까운 명령어를 사용을 할 수 있어서 고급 프로그래밍 언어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elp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명령어에 대한 정보를 얻고 싶을 때 help라고 하는 명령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했던 것처럼 help sin 하게 되면 sin이라고 하는 이 코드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고, 여기서 sin, 이 sin 함수, 이 sin이라고 하는 명령어와 유사한 명령어에 대한 그런 다른 코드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여기서 우리가 하나를 누르게 되면 그것에 대한 설명이 이제 추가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elp sin d라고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sin 함수를 뜻하는데 입력값은 도, degree가 입력값이 됩니다. 아까처럼 쓸 수가 있는데 그 대신 sin degree라고 해서 sin d 해주고 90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면 아까 라디안을 입력을 줬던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degree, 몇 도 이런 식으로 입력을 주게 되면 그것에 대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정리를 하면 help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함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명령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doc도 마찬가지고 look for도 비슷한 그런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트랩에서 코사인 함수를 사용하려고 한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명령어를 사용해서 코사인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을 찾는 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요거를 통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함수, 수학 함수에서 코사인을 하고 싶다. 그 매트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look for라고 해서 코사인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코사인과 관련된 모든 함수를 이렇게 찾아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코사인과 관련된 함수가 이런 식으로 무수히 많이 나오게 되는데 이 중에서 어떤 게 적합한지 알기는 힘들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매트랩을 처음 배울 때는 각 명령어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명령어에 대해서는 공부를 다 한 상태에서 매트랩을 사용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매트랩을 사용할 때 이제 유리할 것인데, 일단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혀 이 함수에 대한 내용을 모르고 있다. 근데 무언가 우리가 원하는 명령어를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look for 이런 식으로 적어주고 우리가 어떤 키워드를 적게 되면 그 키워드와 관련된 매트랩에 저장된 함수들을 이런 식으로 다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이 중에서 정답은 이겁니다. COS. COS가 정답이 되고, 그래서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는 함수는 cos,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매트랩을 사용하다 보면은 매트랩을 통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다양한 함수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트랩은 기본적으로 수학 연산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사칙 연산자, 산술 연산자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학용 계산기처럼 사칙 연산을 수행할 수 있다. 덧셈, 뺄셈, 더하기 빼기 뿐만 아니라 당연히 곱하기 그리고 나누기. 곱하기 같은 경우에는 x라고 하는 그런 영어 알파벳을 쓰는 게 아니라 별표라고 하는 특수기호를 쓰게 됩니다. 연산이라고 하는 거는 모두 특수기호를 써가지고 우리가 코드를 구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눗셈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나눗셈, 왼쪽 나눗셈 이런 식으로 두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실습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덧셈, 뺄셈, 곱하기, 나누기 이거를 한번 실행을 해볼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화형 인터페이스 command window에 명령을 입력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했던 것처럼 1 더하기 1은 2, 1 빼기 1은 0 이런 식으로 당연히 덧셈, 뺄셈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곱셈, 곱셈은 이런 식으로 별표를 타이핑하게 됩니다. 별표, 아까 봤던 발표절에서 봤던 별표를 이렇게 타이핑하게 되면 2 별표 3 하게 되면 2 곱하기 3, 나누기는 이런 식으로 슬래시를 입력하게 되면 나누기가 됩니다. 2 나누기 2는 1, 4 나누기 2는 2, 만약에 5 나누기 2 하면은 2.5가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그 나눗셈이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매트랩에서 제공하는 사칙 연산, 기본적인 거는 덧셈, 뺄셈, 그리고 곱셈은 이런 별표 모양, 그리고 나눗셈은 이 슬래시, 이 특수기호를 쓰게 되면 사칙 연산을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수승과 지수함수, 매트랩에서 지수승을 표현을 할 때는 2 꺽쇠 5 이런 식으로 타이핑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여드리면 만약에 2의 제곱을 하겠다. 2 꺽쇠 2 이런 식으로 2 꺽쇠 2 하게 되면 2의 제곱 4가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매트랩에서 소괄호는 이제 매트랩에서 중요한 연산 중에 하나입니다. 복잡한 수식을 간결하게 만들어 실제 코딩의 오류를 줄인다. 그러니까 뒤에 여러 말이 있는데 소괄호는 만약에 1 더하기 1 더하기 1이다. 그러면 소괄호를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게 되면 1, 왼쪽에 있는 1 더하기 1부터 하고 그 다음에 1을 더해라 이 뜻이 됩니다. 만약에 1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하면 오른쪽에 있는 1 더하기 1부터 하고 나서 그 다음에 1 더하기 1을 하라. 그러니까 소괄호는 연산, 연산, 계산의 순서를 이제 우선순위를 지정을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괄호가 중요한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면 2 곱하기 3 더하기 1 이런 수학 연산이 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학 연산은 덧셈 뺄셈보다는 곱셈 나눗셈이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그래서 곱셈 나눗셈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2 곱하기 3은 6이죠. 그 다음에 더하기 1 하면 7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우선순위를 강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3 더하기 1인데 소괄호를 이런 식으로 3 더하기 1 부분에 소괄호를 쳤다. 그러면 곱셈 나눗셈보다 소괄호가 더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괄호가 있는 거는 제일 먼저 계산을 해야 된다. 그래서 3 더하기 1이 제일 먼저 계산이 되어서 4가 되고 그 다음에 2 곱하기 4 해서 8이 됩니다. 연산의 우선순위를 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연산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트랩으로 확인을 해보면 2 곱하기 3 더하기 1 하면은 7이 나오는데 만약에 강제로 3 더하기 2 이런 식으로 소괄호를 작성을 해주게 되면 다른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에서 등호는 왼쪽과 오른쪽을 같음을 나타내는 부호인데, 매트랩에서 등호는 왼쪽과 오른쪽이 같음을 나타내는 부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매트랩에서의 등호, 이 기호는 저장이라고 하는 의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어떤 변수, 변수는 다른 말로 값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무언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라고 하는 어떤 변할 수 있는 수, 그 A라고 하는 어떤 문자를 우리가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되면 여기에 A는 1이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A라고 하는 문자에 1이라고 하는 값을 저장을 하게 됩니다. 제가 실습을 통해서 보여드리면 먼저 A라고 타이핑을 해보겠습니다. A라고. 그러면 이런 오류 메시지가 뜹니다. A는 정의되지 않은 함수 또는 변수입니다. 그러니까 A라고 하는 문자는 아직은 어떠한 값도 가지고 있지 않은 그 무엇인가, 그 무엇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변수, 더 정확한 표현은 변수가 되는데 어떤 값도 가지고 있지 않은 변수가 되어서 오류가 뜹니다. 근데 우리가 A는 1이다. 이런 식으로 A라고 하는 변수의 값을 저장을 해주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A라고 하는 변수는 값을 1이라고 하는 값을 계속 저장을 한 상태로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A는 1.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A 더하기 3을 하게 되면 A가 1이기 때문에 1 더하기 3 해서 4가 됩니다. 그리고 변수는 말 그대로 변할 수 있는 수이기 때문에 다른 값을 저장을 하게 되면 그 순간 A는 다른 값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작업 공간을 보시면 A는 이제 3이라는 값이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트랩에서 등호는 변수의 어떤 값을 저장을 하라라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넘어가고, 그 다음에 매트랩 자료 입출력 형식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매트랩 자료 입력 방법. 대화형 명령창. 아까 우리가 꺽쇠 옆에 어떤 명령을 입력했듯이 대화형 명령창을 직접 사용하거나 스크립트 파일을 이용을 한다. 명령창을 이용한 입력. 이거는 짧은 코딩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1 더하기 1 입력하게 되면 그 다음에 2가 출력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간단한 코딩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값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스크립트를 이용하는 입력. 이거는 복잡하고 긴 코딩을 하는 방식으로 파일로 이제 저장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스크립트는 우리말로 대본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무수히 많은 코드를 저장을 하고 있는 하나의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명령창을 이용한 입력 방법은 우리가 채팅하듯이 그때그때 짧은 코드를 입력을 하는 방식이고, 스크립트는 매우 긴 명령어를 파일로 저장을 해서 입력을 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크립트 파일 작성 방법은 이렇게 교재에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다음 교시에 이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